예수님을 믿으면 새 생명을 얻어요. 놀라우신 주님의 은혜.
안녕하세요, 집사님.
할렐루야.
이렇게 동산교회 전도인 정상규 집사님과 만나 인터뷰하게 됨을 기쁘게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본격적으로 질문을 몇 가지 드려볼까 하는데요. 첫 번째 질문이에요. 집사님이 태어난 곳과 집안의 종교 배경에 대해서 여쭈어보고 싶습니다.
태어난 곳이요. 경상북도 울진군 온정면 온천장 있는 곳입니다. 백암 온천 있는 곳.
예,
온정면 소태 삼리 하암동 물하 바위암, 물과 바위가 너무너무 아름다운 곳에 그곳에서 태어났고요.
예,
종교 배경은 짬뽕 종교라 할까요? 3년 대상을 치랬던, 유교적으로 3년 대상을 치랬던 집입니다. 할아버지 돌아가셨을 때 15일마다 상망이라고 아시는지 모르겠다.
예.
15일마다 죽장 짓고 굵은 제복하고 아이고 아이고 하면서 제물 차려놓고 3년 동안 그랬던 집안이고, 굿을 했다면 저희 집이고 대굿을 했다면 저희 집안이고 큰 바위 밑에가 절하고 했던 집입니다. 그랬던 종교 배경이 그렇습니다.
정통적인 유교적, 무속적 신앙을 가진 집안 배경에서 생활을 하셨는데 어떻게 예수님을 만나게 되셨는지 믿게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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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이제 91년 4월 5월 식무 행사 마치고 공직이 있었거든요. 식무 행사 마치고 오토바이를 타고 가다가 추럭하고 충돌했는데 허리 때문에는 그 요추 2번 3번 부러짐으로써 신경이 즉시로 끊어져 버렸어요. 그 하반신이 즉시로 마비되어서 찔러도 모르고 꼬집어도 모르고 가까운 병원에 갔는데 찔러보고 깔고보고 감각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또 큰 병원에 안동 쪽에 가는데 똑같은 진찰을 했는데 못 고쳤어요. 다시 앰뷸런스를 타고 서울 여동생이 간호사로 있었는데 그 병원으로 갔습니다. 거기서 1년여 동안 있다가 마지막에 경희의료원까지, 경희의료병원 거기까지 판정을 받았는데 한평생 휠체어는 탈 수 있겠습니다. 팔은 움직일 수 있으니까. 그래서 휠체어를 타고 퇴원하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때 제 나이 43살이거든요.
굉장히 힘드셨을 것 같습니다.
삶을 포기하려고 했습니다. 한평생 휠체어를 타고 다녀야 되는데 산천을 야생마처럼 뛰어다니는 사람이 순간에 휠체어 타는 신세가 되었으니 삼남매를 쳐다 지금 이게 살지 못할 거 삶을 포기하려고 마음먹기도 했습니다.
그런 힘든 와중에
네.
이제 어떻게 복음을 접하게 되셨는지.
그래서 퇴원해 있었는데 간암으로 이제 고통 중에 있던 한 분이 할렐루야 기도해서 고침을 받고 제게 전도를 하기 시작했어요. 이틀 사흘 계속 오시더라고요. 그때 집 식구가 여보 물에 빠진 사람 지푸라기 잡는다는데 저렇게 애원하는데 가보기나 가보자. 좋다. 병 고치러. 예수님 잘 믿으러 갔겠습니까? 병 고치러 갈 때 제가 준비성이 좀 있거든요.
예, 예,
담배 두 갑 딱 준비하고 라이터 딱 준비하고 기도원하고 교회는 담배는 안 팔 것이다 그런 상식이 있거든요.
예,
그 준비 딱 해가지고 92년 9월 5일 탁 거기에 갔는데 다들 담배를 피우면 같이 피우겠는데 전부 안 피우더라고요. 숨어서 담배를 태우는데 가슴이 탁탁탁 튀는데 네가 여기까지 와서 담배를 태우고 있느냐 그런 마음이 생겼어요. 그래서 하나님 살아계신 모르니까 제가 저도 모르게 기도를 하게 되는데 기도를 좀 할 줄 압니까? 하나님 살아계시면은 저 좀 담배 좀 끊게 해 주십시오. 저는 죽어도 못 끊습니다. 어떤 분들은 의지적으로 뭐 끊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못 끊었어요. 그게 92년 9월 5일인데 지금까지 한같이 한 모금 술도 못 먹고 못 피웁니다. 하나님이 응답해 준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 깨달은 것이 기도할 줄 모르는 것이 기도 잘한 건 줄 알고 있습니다. <laughs>
예. 어떻게 말씀을 잘 모르고 또 그런 종교 배경을 가지고 지내오셨는데 어떻게 복음이 믿어지고 말씀이 믿어졌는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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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성격이 좀 확실한 걸 좋아합니다. 정확한 걸 좋아하고 예수 믿는 분들이 자기 종교만 자꾸 얘기를 하더라고. 예수. 저는 4대 성인 중에 한 분은 알았거든요. 석가모니, 공자, 소크라테스, 예수, 뭐 성인 중에 한 분 정도를 알았고 천당지옥은 생각도 없고 십자가는 십자가가 내하고 관계없는 거고 그렇게 했는데 거기서 사모하는 마음을 물붓듯이 부어주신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갈망하는 마음을 물붓듯이 부어주신 것 같아요. 병 고치러 갔으면 병 고치려고 애를 태워야 되는데 하나님 살아계신 저 만나 주십시오. 정확하게 만나 주십시오. 확실하게 만나 주십시오. 금식을 그것도 했어요. 한 끼 금식을 하면서 한 달 동안 작정에 들어갔는데 한 27일 동안 금식하면서 하나님 만나 주십시오. 주기도문 외우고 사도신경 외우고 기도할 줄 모르니까 그것만 하고 이렇게 했는데 27일 정도 했겠다. 오늘 저녁에 만나 주시겠지 하고 성경을 품고 잠을 잤는데 아침에 기도 시간에 대해서 일어나라 보니까 성경은 성경대로 가버리고 아무 만나준 것도 없어요. 집으로 막 와버릴라 하다가 들은 말씀이 있어가지고 범사에 감사하라 이런 말씀이 생각이 나가지고 감사가 돼서 감사가 아니라 억지로라도 아이씨 감사하네 이렇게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정확하게 저를 만나 주셨습니다. 확실하게.
어떻게 확실하게 만나주셨을까요?
확실합니다. 금식이 끝나는 날 1992년 10월 4일 오후 5시 너무너무 확실하게 시간까지 제가 기록을 기억해 놨습니다. 성경에다가.
비몽사몽 간이라 할까요? 큰 글자를 눈앞에 환하게 다루는데 요자도 보이고 한자도 보이고 일자도 보이고 서자도 보이고 또 일자도 보이고 이거 뭐 요한일, 이 요한복음이라는 소리도 있는데 그것도 있는데 그 두 군데를 찾아보니까 어디 간지 몰라. 한참 찾으니까 388페이지 신약성경 그쪽에 보니까 있더라고요. 저는 마하반야 바라밀다 신경 관자재밖에 모르는데 그래서 찾아보니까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주목하고 손으로 만진 바라. 목사님이 단상에 서서 서실 때마다 나는 병 고친 적이 한 번도 없다. 안전뱅이도 일어나고 암 환자도 고친 것 봤고 별의별 병을 다 고친 것 봤어요. 소경도 눈봉사도 고친 것 봤고 다 봤단 말입니다. 저는 쏜 줄 알았는데 내가 병 고친 적이 한 번도 없다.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고치셨다. 여러분들이 들은 바요, 본 바요, 만진 바요. 그분이 92년 10월 4일 오후 8시에 단상에 서시더니 5시에 주신 말씀을 그분이 직접 또 어떻게 말씀하시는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봉독할 말씀은 요한일서 1장 1절 말씀. 오, 3시간 전에 정확하게 보여주신 말씀을 또 들려주시는 거래요. 그때 제가 됐습니다. 됐습니다. 단상에 서시더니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또 전해주시고 태초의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 곧 하나님이시니라. 요한복음을 곁들여서 말씀 주시더라고요. 그때 제가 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이 성경에 예수님에 대한 말씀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기록된 말씀입니다. 믿어지는 믿음의 은혜를 주셨을 때 그때 제가 눈물과 기쁨과 감사와 범벅이 되었습니다. 그날이.
믿어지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이 믿어지는 놀라운 체험을, 역사를 이뤘던 것 같습니다.
예. 어디 사람이 이렇게 되면 목사님이 장래 하나님이 보여주신 대로 있는 대로 믿어질 때는 제가 요지부동했습니다.
네, 그렇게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 하시면서 또 전도인 사역을 계속 하시면서 특별한 경험이라든지 재미난 이야기가, 에피소드가 있을까요?
예. 예. 그래 거기서 이제 대원에 나와. 예. 예. 아무튼 십자가에서 참 달리신 분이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6시간 달려 피를 다 쏟아주시는 믿어질 때 그다음에 근심이 왔어요. 내 부모님은 어찌하면 좋을꼬. 예수님 안 믿으니까 3년 대성을 지르던 집안에 예수님이 들어가겠습니까? 안 믿으면 안 되니까. 기도하고 전하고 기도하고 전했대. 어머님은 제 머리가 좀 이상해진 줄 알고 있더라고. 나 아닌데.
안 되니까 기도했지요. 기도하고 기도했는데 어느 날에 하나님께서 확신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전화했더니 야야, 너 아비하고 내가 경웅이 타고 온천 백암 온천 감리교회가 있더라. 거기에 이름을 올려놓고 왔다 할 때 그때 한번 또 통곡을 하고 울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정용순, 우리 어머니 항피로 살려주심을 감사합니다. 살려주심을 감사합니다. 부모님이 권사님으로 계시다가 97세 하늘나라 부르심을 받고 아버지 80세 잠자듯이 부모님 이야기하다가 어머니하고 이야기하다가 잠자듯이 또 하늘나라 부르심을 받고 할렐루야 아니겠습니까?
아멘입니다.
아멘, 아멘.
예, 또 그 재밌는 에피소드를 제가 들은 게 있는데, 예, 예, 그 이야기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스님. 아, 그 동대구 이거를 이제 예수 천당 불신지옥 붙이고 고성놈 메가폰 들고 이제 전도하러 나가는데 그 스님을 만났어요. 스님을 만났는데 스님이든 누구든 예수님 외에는 구원자가 없다는 걸 저는 알지 않습니까? 세상 사람들 이걸 모르지 않습니까?
예, 예,
그건 들려줘야 되지 않습니까? 처음에는 들려줄 때 제 목 탁가지고 제 머리 때리면 제마 창피 당하나 했는데 그래도 전했습니다. 전했더니 죄를 지적했더니 중생이 죄가 없는 중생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 죄 때문에 심판받고 지옥 간다는 사실, 죄의 삯이 사망이 아닙니까? 그럼 한참 전에 어찌 하면 됩니까? 그 예수님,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 마음으로 모셔드립시다. 어떻게 합니까? 그분을 모셔드리면 무릎을 꿇고 우리 한번 정식으로 한번 모십시다. 그래 합시다. 성복을 입고 무릎을 꿇고 예수 천당 불신지옥 붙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게 되고 영접하고 얼마 있다 저희 교회에 등록하게 되었고, 또 한 건은 무속신앙을 한 분이 있었는데 이분에게 복음을 전했더니 이분이 북산까지 교회 갖다 대고 목사님이 머리 때리니 이 북상에 아야소리 안 하고 박살나고 깨어져 버립니다. 이분도 이제 집사님으로 이제 잘 섬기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벌써 마지막 질문을 드릴 시간이 왔습니다.
<laughs> 예.
집사님, 왼쪽 가슴에 보시면은 배지가 하나 있는데요.
아, 예.
보니까 지금 예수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예.
혹시 특별한 의미가 담겨져 있을까요?
아, 그래요. 참 사람들은 모르잖아요. 한치 앞을 모르고 밤새 안녕될 수도 있는데 내일 일을 알지 못한 게 인생인데 주님께서는 지금이다. 지금 전부 나하고 살자고 그래라. 지금 믿어라. 지금 은혜 받으라. 지금 구원했다. 사람들은 미루는데 이 지옥이 100년 200년이 아니지 않습니까? 영원한 지옥 형벌을 받으리라. 아픔도 눈물도 괴로움도 없는 하늘나라 갈 길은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 믿음으로 가는데, 오직 믿음으로 가는데 이 믿지 않는 것이 가장 큰 죄 아닙니까? 그래서 지금 전하고 싶어서 주님은 지금 전해라 하기 위해서 그 지금이라 아주 붙여야 아닙니까?
예, 감사합니다.
긴 인터뷰 시간 동안 고생 많으셨는데요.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신 분이 계신다면 꼭 부탁드립니다. 내일은 없습니다. 십자가에서 여러분의 죄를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믿지 않은 죄가 가장 큰 죄니 죄 때문에 영원한 지옥 형벌에서 면하시고 꼭 예수 믿고 구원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상 인터뷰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예수님을 믿으면 새 생명을 얻어요. 놀라우신 주님의 은혜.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라. 감사하신 아버지 사랑. 형제여, 자매여, 무얼 그리 망설이나요? 형제여, 자매여, 십자가를 바라보세요. 예수님을 믿으면 죄사함을 받아요. 할렐루야, 주님께 영광. 예수님을 믿으면 좋은 일이 생겨요. 놀라우신 하나님 축복. 환난 고통 당할 때 하나님께 아뢰면 응답 주실 아버지 사랑.